자, fx가 15승, 10승, 5승 뭔가 거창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이 나누는 식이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되는 식이라 그러면 크게 고민이 안 되죠. X3승 마이너스 x를 인수분해 보면 이렇게 되거든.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겠다 qx가 되고 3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2차 이하의 다항식이 되죠. 힌트를 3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3개는 그냥 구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. 자, 인수분해가 잘 되는 형태로 나누는 것은 인수정리로 접근을 하면 돼요. 그래서 양변에 x에 0을 대입하게 되면 f의 0은 마이너스 1인데 여기에 0 대입하면 0 대입하면 c가 되죠. C가 마이너스 1입니다. 그 다음에 f에다가 1을 대입을 해보면 여기 1, 1, 1 없어지고 없어지고 좌변은 0이 되고요. 여기 1 대입하면 여기는 없어집니다. 0 되고 여기 1 대입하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c가 마이너스 1이라 그랬으니까 a 더하기 b의 마이너스 1이다. A 더하기 b는 1입니다. 그 다음 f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4네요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 0 되고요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a 마이너스 b, c는 마이너스 1이죠. 마이너스 1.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3이 되고 둘이 연립해보면 a는 마이너스 1, b는 2, 그 다음에 c는 여기 찾아놨죠. C는 마이너스 1. 그럼 얘 가지고 나머지 rx 표현해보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x의 제곱 2x의 마이너스 1. 그래서 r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9.